안녕하십니까, 온유겸손입니다. <laughs> 넘어오다가 <laughs> 걸려가지고 넘어졌는데, 아, 이거 넘어가. 네, 보이시죠? 뒷돌 하나 일어났습니다. 뒷돌 또 하나 해먹었어요. 아, 이렇게 넘어오니까 이렇게 돌 3개를 해먹었습니다. 아까 들어갈 때 2개 해먹고. 네, 다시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여기는 이제 이 법면에 오래전에 시드 작업을 해가지고 코스모스도 나고 뭐 양귀비도 뭐 있다고 하는데, 뭐 하여간 풀 종류는 몰라도 하여간 여러가지 씨를 혼용해서 씨를 한번 뿌려가지고 태풍 올 때 한번 잔뜩 쓸려 내려가고, 또 이렇게 씨가 잘 사는 데는 많이 쓸려 내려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쪽에가 법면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쪽 인도로 덮치지 않게 살짝 배수로 째다 마른 거를 마저 째고 있습니다. 이것도 참 정면에 쓰면은 조금 공간이 협소해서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틸트를 이용해서 옆면에 대각선으로 서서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틸트의 장점이 되겠네요. 근데 뭐 제가 그 틸트를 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틸트의 장점이 좀 부각되는 영상을 찍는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또 그 일반 틸트가 아니어도 어떻게든 다 작업이 됩니다. 네. 틸트가 있으면 좀 편한 거죠. 좀 편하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뭐 그런 거지. 틸트가 없다고 해서 안 되는 작업은 간혹은 있겠지만 거진 다 됩니다. 어떻게 방법을 다 찾아서 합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은 그 틸트에 의존을 하다 보면 그 틸트가 없을 때 좀 당황스러운 경우가 좀 있습니다. 아, 옛날에 내가 이 작업을 어떻게 했었지? 막 이렇게 좀 당황하는 경우도 있어요. 틸트 없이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더 기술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일단 사람이 편하니까, 글쎄 저는 뭐 틸트가 좋다 나쁘다 이런 거를 좀 중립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양쪽 입장이 다 이해가 됩니다. 예. 그래서 뭐 틸트 달아서 욕하는 사람들 마음도 이해가 되고, 틸트를 욕하는 사람을 이해 못하는 사람도 이해가 되고, 예. 굉장히 중립적인 입장입니다. 양쪽 다 좀 이해가 되는. 줏대가 없는 건가요? 예. <laughs> 근데 개인적으로는 옛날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틸트 없이 하는 것도 또 장점이 많이 있잖아요. 바가지가 일단 엄청 가볍기 때문에 상차하기도 좋고 나라시 잡기도 좋고 장비에 무리도 안 가고, 아무래도 이 무거운 거를 계속 들고서 일을 하니까 장비에 이게 특히 저 바가지 접는 실린더에 무리가 되게 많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틸트 없이도 틸트 없이 했을 때 그 자유로운 해방감 같은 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 느낌이. 근데 지금 뭐 틸트를 뗐다 붙였다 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냥 어지간하면 틸트 안 띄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 상차를 한다고 해도 하루 종일 상차를 하면 모를까? 상차하다 말고 또 지게발 작업을 한다든지. 지게발 작업을 할 때는 진짜 틸트 없이 못 하겠어요. 이제 각도를 그거 일일이 다 맞춘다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가끔 이제 틸트 없이 이렇게 해보면은 이제 그 기술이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 못 하겠어요, 막. 그래서 그냥 틸트가 없는 그 해방감이 너무 좋지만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계속 틸트를 차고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음 차에는 틸트를 일단은 안 달고 출고를 해서 그냥 쓰다가 정 답답함을 느끼면 그때에서 이제 오일킥 시스템이 있는 틸트로 뗐다 붙였다가 쉬운 틸트로 갈 생각입니다. 근데 아직도 이게 이 차가 이제 2년 조금 넘었는데 벌써부터 막 장비를 빨리 바꾸고 싶은 마음이 좀 있습니다.
이 틸트가 고정되어 있다는 게 조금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오일킥은 진짜 혁명이죠. 물론 이제 관리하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차를 관리를 잘 안 하는 입장으로서 그래도 틸트의 그 무게감에서 좀 해방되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우리 소장님이 와서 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 인상을 팍 쓰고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 잘할 필요는 없죠. 하던 대로 그냥 <laughs> 하던 대로 내 실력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일을 잘 하고 있나, 온유겸손이 농땡이를 피우나 한번 앞에서 팔짱을 끼시고 소장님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예전에 초보 때는 이렇게 누가 와서 이렇게 쳐다보면은 <laughs> 그 있잖아요. 곁눈질로 막, 아이씨, 표정 썩을까봐 막 <laughs> 곁눈질로 엄청 보고 막 잘하고 있는 건가? 뭐라고 할라나? 뭐라고 하면 막 인기척에 막 놀래가지고 막. <laughs> 근데 지금도 뭐 저기 처음 하는 현장 가면 좀 그런 거 있겠죠. 근데 여기는 뭐 오래 한 현장이고 하니까 눈치 보고 그런 거 없습니다. 소장이 와서 본들 그냥 하던 대로 합니다. <laughs> 아, 곁눈질로 소장님 눈치 보고 이렇게 안 하죠. 부르는지도 모르고 일합니다 그냥. <laughs> 온유겸손이 많이 컸네요. 아직도 처음 하는 현장 가면 소장 눈치를 보죠. 어떻게 좀 마음에 안 들어 하는 눈치인지 흡족해 하는 눈치인지. 네, 소장님이 뚜벅뚜벅 다가오고 계십니다. 뭔가 할 얘기가 있으신 건지. 네, 뭔지는 몰라도 하여간 잘하고 있답니다. 마지막에 나갈 때 안쪽 벽면도 좀 눌러주라는 말씀이죠. 그냥 몰라도 안다고 그냥 끄덕끄덕 하면 이렇게 소장님이 유유히 사라지십니다. <laughs> 엉덩이에 가로등이 있어서 돌아서 가로등이 있죠? 가로등이 잘 봐야지 또 괜히 가로등 건드렸다가는 내 차도 기스나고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안쪽 부분을 한번 눌러주라고 하시는데 저쪽서부터 눌러가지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이 블레이드 방향 이쪽이거든요. 근데 이게 경계석 사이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밖으로 가면서 작업을 하면 바퀴가 한쪽으로 이렇게 막 경계석 쪽으로 붙었을 때 그 바퀴를 돌려서 빠져나오면은 뒷바퀴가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좁은 데는 작업 방향을 앞바퀴 쪽으로 이동하면서 작업을 하는 게 경계석을 밟지 않는 방법이죠. 경계석 건드리면 그냥 이거 살짝 올려놓은 거라 그냥 툭툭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잡아 나가면서 그 조향이 있는 방향 쪽으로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어떤 작업이든 그렇죠. 관로 작업이든 뭐든 이 쇼바가 뒤에 그 앞바퀴에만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작업 방향을 글로 잡고 작업을 할 때는 이 쇼바가 없는 쪽으로 작업을 하게끔 설계가 돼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뭐 간단한 건 괜찮지만 계속해서 작업을 진행해야 될 때는 조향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작업을 하는 게 위치 잡기도 좋고 다시 수정할 일이 없죠. 뒷바퀴로 가다가 그 뭐 장애물 같은 쪽으로 자꾸 붙으면은 조향 틀어도 한 번에 못 빠져나오잖아요. 그래서 바퀴 쪽으로 가면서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것조차도 무시하고 작업을 잘 하시는 고수님들도 계십니다. 뭐 앞바퀴든 뒷바퀴든 전혀 개의치 않고 작업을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런 실력자들이 엄청 많습니다. 네. 근데 어디까지나 그냥 저는 <laughs> 초보자들 기준에서 초보자분들은 앞바퀴 쪽으로 작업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시야도 좁고 바퀴가 많이 튀어나와 있고 본체가 그러면 앞바퀴보다 뒤로 많이 밀리거든요. 저번에 영상에 찍었던 것처럼 이 장비 센터, 장비 스윙 조인트 센터가 가운데 있지 않아요. 바퀴와 바퀴 사이 가운데 있지 않아요. 뒷바퀴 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에어컨을 틀면 시작할 때 조금 벨트 소리가 납니다. 이게 두 번 조였는데 더 조이기는 그렇고 다음에 계속 올여름만 나고 내년 여름에 이제 에어컨 틀 시기에는 벨트를 한번 갈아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얼핏 듣기로 이 볼보 6W 벨트 갈기가 굉장히 까다롭다고 들었거든요. 사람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두 번 조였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더 조여도 될 것 같긴 한데, 와가지고 그냥 안 조이고 있다가 벨트를 한번 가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벨트 교환할 때 거기가 굉장히 좁아가지고 어떻게 교환을 해야 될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사람을 불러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현장도 이제 거진 마무리가 돼 갑니다. 이제 여기 제가 서 있는 자리에 인도블럭 깔고 투스콘 자전거 도로 투스콘 깔고 하면 굴찍한 작업은 어지간히 끝나고, 이제 그 마지막 정리, 또 마지막 정리가 시간이 오래 걸리죠. 지저분한 거 이것저것 침사지도 좀 만져야 되고, 하여간 그런 거 마지막 정리하면 이 현장도 이제 얼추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현장에 오래 있었는데 이제 좀 앞날이 깜깜합니다. 세종에 일이 너무 없어요. 일이, 그러니까 물론 다른 지역보다 세종에 일이 많는데 체감할 수 없는 게 세종에 장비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노는 장비가 너무 많으니까, 예, 저도 이제 이 현장 이제 거진 끝나가는데 걱정입니다. 이제 어디로 일을 하러 가야 될지 일이 없어가지고. 다들 서울 쪽, 경기권 쪽은 엄청 바쁘다고 하는데, 여기 세종 쪽은 장비가 너무 많아가지고 노는 장비들이 되게 많습니다. 대전 쪽도 조금 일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좀 걱정이 됩니다.
인력 시장에 나가듯이 이제 FA로 나가야 되는데, 아, 누가 날 좀 써줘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이게 왜 일어나 있지? 나 안 건드렸는데. 나는 진짜 안 건드렸어요. 경계석이 일어나 있네. 어떻게 봐줄만 한가요? 이렇게 그냥 법면 밑에 침사지가 아니라 법면 밑에 배수로 살짝 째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만 온유겸손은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온유겸손이었습니다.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이거 경계석 제가 넘겼어요. 여기서 옆으로 넘어오다가 <laughs> 걸려가지고 넘어졌는데, 아, 요거 넘어가기 진짜 힘들더라고요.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경계석 몇 개가 도망갈지 저도 모르겠어요. 아니, 이게 도저히 옆으로 넘을 수 있는, 나는 이게 두 번 넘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어려워요. 이렇게 좀 붙여놓고, 아, 밑에를 보여드려야 되나? 아니, 이거를, 아이고, 이거 아니야. 넘어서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아, 이게 여기 만약에 요 공간에 바퀴가 들어간다면 괜찮은데 요 공간에 바퀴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한 번에 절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까 그렇게 넘어오다가 요 경계석 두 개 해먹었습니다. 근데 이게 한 번에 넘어갈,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경계석도 이쪽 거 건드릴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쪽 경계석 하나 올라탔어요. 앞돌을 올라탔는데 앞돌은 그래도 조금 튼튼하게 돼 있으니까, 아, 이게 들려야 되는데 앞돌을 지금 밟은 상태에서, 아, 이렇게 하면, 아, 내려놓을 수도 없고 살짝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뒷돌이 밟혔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아유, 뒷돌 또 밟혔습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여기 보시면, 네, 보이시죠? 뒷돌 하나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거 넘어가기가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거 안 돼요, 안 돼. 내 기술로는 최대한 해보는데 이렇게밖에 방법이 없네요. 저는 뒷돌 또 하나 해먹었어요. 아, 속상하네. 으이샤. 이렇게 넘어는 왔는데, 아, 뒷돌을 해먹어서. 아, 이렇게 넘어오니까 이렇게 돌 3개를 해먹었습니다. 아까 들어갈 때 2개 해먹고, 제가 이거를 얼른 복구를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대충 <laughs> 대충 복구해놨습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 부실공사인데, 이게 어차피 양쪽에서 토사하고 그 인도블록이 물어주면 빠져나올 일은 없습니다. 네, 이만 점프 뛰는 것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